계단이 정말 가파릅니다. 금수산 삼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금수산 정상 가는 길에도 이렇게 긴 오르막 계단이 있습니다. 이쪽에 올라왔던 상천 주차장 쪽이 보이고요. 청풍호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총거리 사 점 일 킬로미터 두 시간 이십오 분 만에 금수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해발 천십육 미터이고요. 지금 올라왔던 상천 주차장 방향이고요. 청풍호가 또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진행해야 될 망덕봉 방향이 보이고 있고요. 이쪽 소위 공룡능선이라고 하는 능선도 보이고 있습니다. 쭉 능선 타고 망덕봉으로 진행합니다. 왼쪽에 멋진 조망이 있습니다. 네, 금수산 정상에서 삼백 미터 와서요. 망덕봉 삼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망덕봉 가는 계단에서 되돌아보았습니다. 저 멀리 금수산 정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총거리 육 킬로미터 세 시간 이십오 분 만에 망덕봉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구백이십육 미터이고요. 네, 전방에 멋진 바위와 소나무 그리고 청풍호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산길인데 중간에 이렇게 아주 십자에 가까운 밧줄이 올라옵니다. 네, 지금 이렇게 가파른 암릉을 타고 밧줄 타고 올라왔고요. 이 앞쪽에 또 밧줄이 있습니다. 아, 여기도 멋진 조망이 보입니다. 아, 저 앞쪽으로 가을산도 보이고요. 청풍호 모습도 보입니다. 저 멀리 월악산 영봉 보이고 있습니다. 이 암릉을 타고 진행해서 여기를 소용아장성릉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진행해야 될 능선길이 보입니다. 네, 여기 암릉 바위가 쭉 있는데 여기를 쭉 타고 내려왔습니다. 이 앞쪽으로는 해산굴이 있습니다. 네, 현재 칠 점 칠칠 킬로미터 다섯 시간 만에 기차바위에 도착했습니다. 네, 청풍호와 월악산 영봉 방향이 보입니다. 만덕암 돌탑이 있습니다. 네, 이쪽이 상천 주차장이고요. 이쪽 건너편이 가은산 탐방로 가는 길입니다. 저는 이쪽 반대편 쪽으로 해서 금수산 방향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오늘 금수산 코스 보가도록 하겠습니다. 상천 주차장에서 출발해서요. 갈림길 하에서 오른쪽으로 용담폭포, 금수산 삼거리, 금수산에 오른 다음에 망덕봉 삼거리, 갈림길 상, 망덕봉에 지나고요. 그리고 소용아장성, 만덕암 돌탑, 그리고 능강교를 통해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리는 약 십이 킬로미터, 시간은 여섯 시간 예상됩니다. 네, 이쪽 방향은 가은산 가는 길이고요. 여기 상천 주차장이 있고요. 금수산 탐방로는 이쪽으로 해서 진행합니다.
상천리 경로당을 지나갑니다. 네, 저 앞쪽에 보문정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저는 오른쪽 편 금수산 탐방로 방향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런 길이 나오면 왼쪽 금수산 탐방로 방향으로 진입합니다. 네, 현재 상천주차장에서 약 오백 미터 올라와서 상천 삼거리에 도착을 했고요. 이쪽이 삼거리인데 왼쪽으로 가면 망덕봉으로 바로 가고요. 오른쪽은 금수산을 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또 용담폭포라는 또 큰 비석이 있고요. 여기에 금수산 및 용담폭포 안내라는 안내문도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망덕봉으로 바로 가지 않고요. 오른쪽 금수산을 갔다가 능선 타고 망덕봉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먼저 금수산까지 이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천에 있는 금수산에 왔습니다. 금수산 정상과 망덕봉 정상에 올라서 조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반에 가파르게 좀 올라왔고요. 여기서 다시 조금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네, 상천주차장에서 일 점 이 올라왔고요. 금수산 이 점 삼 남아있습니다. 현재 여기 해발은 삼백육십입니다. 금수산 정상이 천십육이기 때문에 조금 더 고도를 높여야 됩니다. 네, 오늘도 삼십 도 이상의 매우 더운 날씨입니다. 땀을 많이 흘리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땀을 많이 흘려서 잠시 쉬어서 갑니다. 이렇게 이끼가 많은 계곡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상천주차장에서 이 킬로미터 올라왔고요. 금수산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아있습니다. 현재 해발고도가 사백구십칠 미터입니다. 정상이 천십육 미터니까 해발고도로 약 오백 미터를 더 올려야 됩니다. 이렇게 평평한 밭 같은 모양이 있고요. 이쪽에 석축이 있는 걸 봐서는 예전에는 누군가가 살았던 것 같습니다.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이곳은 급경사지 낙석 위험이 있다고 합니다. 계단이 정말 가파릅니다. 네, 오른쪽으로 이렇게 낙석 위험이 있는 바위가 있습니다. 이 계단길도 상당히 가파릅니다. 저 위에까지 굉장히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계단이 상당히 깁니다. 네, 계단의 연속입니다. 네, 상천주차장에서 이 점 사 올라왔고요. 금수산 일 점 일 남았습니다. 직전에 사백 미터 매우 가파른 계단길로 쭉 이어져 왔습니다. 자, 일 점 일 킬로미터만 더 올라가겠습니다. 네, 총거리 삼 점 오 킬로미터, 한 시간 오십칠 분 만에 금수산 삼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정목에는 주차장이 삼 킬로미터 올라온 걸로 되어 있는데, 제 시계로는 삼 점 오 킬로미터 올라왔고요. 그래서 오른쪽은 상악주차장 이 점 삼 킬로미터 내려가는 길이고요. 여기서 왼쪽으로 금수산 오백 미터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수산 정상 가는 길에도 이렇게 긴 오르막 계단이 있습니다. 네, 저 아래 계단에서 쭉 올라오고 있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쭉 길게 이어진 계단이 놓여 있습니다. 이렇게 계단을 타고 올라오는데 왼쪽 편에 이렇게 촛대바위 같은 바위가 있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계단을 타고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처음으로 나타나는 조망터입니다. 이쪽에 올라왔던 상천 주차장 쪽이 보이고요. 청풍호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에 망덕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 일찍 왔다. 와.
네, 총거리 사 점 일 킬로미터 두 시간 이십오 분 만에 금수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해발 천십육 미터이고요. 금수산 정상에서 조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쪽에 올라왔던 상천주차장 방향이고요. 청풍호가 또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진행해야 될 망덕봉 방향이 보이고 있고요. 이쪽 소위 공룡능선이라고 하는 그 능선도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 그것 때문에 에어쇼하고 그냥 비행기 다니고 엄청 시켰구만.
여기는 금수산입니다. 네, 금수산 정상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고요. 금수산 정상석이 있고요. 이쪽으로 이제 진행해야 될 망덕봉 방향의 길이 보입니다. 쭉 능선 타고 망덕봉으로 진행합니다. 이 아래쪽에는 청풍호가 멋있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금수산 정상에서 잠시 쉬었고요. 이제 망덕봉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상에서 이십 미터 내려왔는데요. 오른쪽에 멋진 조망이 있습니다. 네, 이쪽이 금수산 정상이었습니다. 아래쪽에 청풍호의 모습이고요. 망덕봉 방향의 모습입니다. 네, 망덕봉 가는 길에 전망대 있어서 잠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상 쪽 방향은 보이지가 않고요. 또 망덕봉 방향의 전망만 보이고 있습니다. 네, 금수산 정상에서 삼백 미터 와서요. 망덕봉 삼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른쪽 상주차장, 왼쪽 망덕봉 가는 길입니다. 망덕봉 삼거리 해발 구백사십구 미터고요. 네, 금수산 삼백 미터 왔죠. 상주차장 이 점 삼 킬로미터, 망덕봉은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아 있습니다. 금수산과 망덕봉 사이는 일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더 많이
네, 금수산 정상에서 약 오백 미터 정도는 쭉 내려왔고요. 그 이후부터는 능선길 따라서 편안한 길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금수산 정상에서 팔백 미터 지나왔고요. 이제 망덕봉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아 있습니다. 현재 위치 해발이 팔백팔십팔 미터입니다. 이렇게 해서 능선 타고 망덕봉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망덕봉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은 얼음골 따라서 능강교를 갈 수가 있고요. 저는 직진해서 망덕봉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망덕봉 가는 길에 계단이 있습니다. 네, 망덕봉 가는 계단에서 되돌아보았습니다. 저 멀리 금수산 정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퇴계 이황 선생은 이 산이 마치 비단을 수놓은 것 같은 모습이라 해서 금수산이라 불렸다고 합니다. 현재 금수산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 왔고요. 이제 망덕봉 백 미터 남았습니다. 이 왼쪽으로는 상천주차장으로 바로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네, 정상 백 미터 남아 있습니다. 네, 총거리 육 킬로미터 세 시간 이십오 분 만에 망덕봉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구백이십육 미터이고요. 망덕봉에서의 조망은 네, 이렇게 우거진 나무들 때문에 조망은 없습니다. 망덕봉 구백이십육 미터입니다. 네, 이곳 망덕봉에서 잠시 쉬었고요. 저는 이제 하산하겠는데요. 망덕봉 표지석을 넘어서 뒤쪽으로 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소용아장성길로 가게 됩니다. 네, 망덕봉 지나서 내려가는 길은 이렇게 오솔길입니다. 네, 망덕봉에서 능강교까지는 약 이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네, 전방에 멋진 바위와 소나무 그리고 청풍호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내려갔다가 저쪽 바위 쪽으로 해서 올라갑니다. 네, 여기 바위가 있는데요. 이쪽 밧줄 타고 이렇게 내려가야 됩니다. 이렇게 가파른 바위 앞는 길을 밧줄 타고 내려왔습니다. 다시 또 내려가서 다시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큰 바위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왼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위에서 올라가게 됩니다. 네, 아까 위에서 봤던 멋진 바위의 모습입니다.
네, 거의 수직에 가까운 직벽에 바위 암릉을 올라가게 됩니다. 네, 산길인데 중간에 이렇게 아주 직벽에 가까운 암릉 코스로 올라갑니다. 네, 밧줄 타고 또 위에 보면 또 밧줄이 위에 또 걸려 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가파른 암릉을 타고 밧줄 타고 올라왔고요. 이 앞쪽에 또 밧줄이 있습니다. 네, 지금 이쪽 망덕봉 방향에서 쭉 내려왔고요. 그런 다음에 바위 옆으로 해서 밧줄 구간 타고 직벽을 올라왔습니다. 저 멀리는 멋진 산그림회가 쭉 보이고 있고요. 이 아래쪽으로는 청풍호가 아주 멋있게 빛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나무 사이 저 멀리 월악산 영봉도 보입니다. 아, 여기도 멋진 조망이 보입니다. 아, 저 앞쪽으로 가은산도 보이고요. 청풍호 멋있게 보이네. 아, 저 멀리 월악산 영봉 보이고 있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네, 이렇게 바위 암릉을 타고 진행해서 여기를 소용아장성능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멋진 바위가 있고요. 이렇게 소나무가 있고요. 저 멀리 멋진 산그림의 청풍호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네, 앞으로 진행해야 될 능선길이 보입니다. 네, 앞쪽으로 진행해야 될 능선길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편으로는 금수산 공룡능선으로 불리는 능선이 쭉 보이는데요. 미인봉, 학봉, 신정봉, 고백봉 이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내리막길도 가파르고요. 바위 구간입니다. 네, 산길인데요. 이렇게 밧줄 구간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방금 내려온 길인데요. 내려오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네, 지금 지나온 길을 되돌아보고 있습니다. 여기 암릉 바위가 쭉 있는데 여기를 쭉 타고 내려왔습니다. 매우 가파르고 위험해서 조심해서 내려왔습니다. 네, 지나온 길을 되돌아보고 있습니다. 여기 암릉, 암석, 가파른 길을 조심해서 내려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잠시 쉬었고요. 이 앞쪽으로는 해산굴이 있습니다. 해산굴을 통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칠 점 칠칠 킬로미터 다섯 시간 만에 기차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렇게 길다란 바위가 쭉 이어져 있습니다. 네, 지나온 암릉이 쭉 보이고 있고요. 오른쪽 편으로는 공룡능선이라고 불리는 금수산 공룡능선이 있고요. 이쪽은 기차바위입니다. 네, 이쪽 기차바위 이쪽으로는 이렇게 낭떠러집니다. 이쪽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네, 계속해서 뒤를 보게 되는데요. 지나온 길이 쭉 보이고 있습니다. 아, 오른쪽에는 공룡능선, 그리고 이쪽은 바위가 있고요. 이쪽으로 진행합니다. 네, 청풍호와 월악산 영봉 방향이 보입니다. 와, 여기는 매우 큰 소나무가 있습니다. 이제 이제 계곡과 만나서 내려갑니다. 네, 현재 십 킬로미터 여섯 시간 오 분 소요돼서 계곡을 건너갑니다.
네, 이렇게 계곡을 건너자마자 이쪽에는 이제 만덕암 돌탑이 있습니다. 만덕암 돌탑이 이렇게 쭉 있고요. 이쪽에 망덕봉 이렇게 가지 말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오른쪽은 얼음골로 가는 길이네요. 돌탑군이 있습니다. 얼음골 삼 점 육오. 자, 저는 왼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왼쪽으로 쭉 돌탑군들이 쭉 있습니다. 네, 이쪽 만덕암 돌탑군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기중기를 이용해서 돌탑을 쌓는 것 같습니다. 네, 다시 철제다리도 건너갑니다. 네, 현재 십일 점 삼 킬로미터 여섯 시간 이십팔 분 소요돼서 오늘 금수산 산행 마무리할 점까지 온 것 같습니다. 상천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금수산 정상 망덕봉까지 오른 다음에 망덕봉에서 소 용화장성길을 따로 나-, 따라 내려왔는데요. 오르막도 힘들었고요. 내려오는 길은 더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내려오는 길이 약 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그중에 특히 이 킬로미터 구간은 아주 어렵고 힘든 구간이었습니다. 그 대신에, 어, 정상에서 조망은 아주 잘 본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금수산 산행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산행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